안녕하십니까. 저는 배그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오늘 할 것은 배그입니다. 오늘 배그를 할 것인데, 배그를 할 것입니다. 어디 한번 볼까나요? 저는 이런 걸, 어디, 오늘은 팀 데스매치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팀 데스매치만 하고, 일단은 팀 데스매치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은 실전 모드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저는 배그의 캐릭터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그 캐릭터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댓글을 적어주면 제가 알아서, 네, 저희가 댓글을 해주면 저희가 그걸 해서 추천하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매칭이 안 되군요. 네, 한 번 더 시작합니다. 아, 한 번 더? 아니야. 되겠지 뭐. 왜 안 되지? 서바이벌 모드 깔고 다른 걸 하겠습니다. 팀 데스매치. 팀 데스매치. 요즘에 팀 데스매치 아니면 뭔가 그런 것 같은 게 잘 로딩이 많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건 빨리 됐네요. 아, 꼈다. 됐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응원가 그런 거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댓글을 통해서 추천하는 게임을 해주겠습니까? 응, 개꿀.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 저기 있네. 무마이무 무신델로.
어, 뭐야? 아, 왜 뒤에서 나와, 하필이면. 아, 드벤냐마 모요모무디추와.
아파. 너무 좋아요.
우, 아프 죽겠잖아, 이 나쁜 녀석아. Headshot. 으악. Headshot. 응, headshot.
너부터.
어, 참, 나 진짜 어이없네.
네, 좋아요.
머리를 내밀어와.
이렇게 해줄게요.
왜 한 대도 안 맞아? <laughs> 왜 한 대도 안 맞아? 에미미오 무신델로 헤터 moving moving moving. 아! 진짜 진짜 왜 이렇게 잘 안 맞냐? 실력이 많이 줄어들었구만. 조용하구만. 어? 뒤에서 죽었네. 연속 킬 플레이어.
12kill 달성. 우와. 우. 아니, 왜 자꾸 뒤 앞에서 나타나? 응. 귀 아파. 귀 아파. 때리지 마세요. 너무 아픕니다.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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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때 뭐지? 사람이 연속으로 띠용띠용띠용 갔었는데. 미나이모 무신델로. 와우! 아니, 쟤 잡을 수 있는데 왜 못 잡냐고. <laughs> 아. 오마이 뭐 무이신델로. 와라라라라라라. 오케이, 확인. Enemy spotted. Enemy spotted. It is the real dog. Enemy spot. 아니. <laughs> 씨. 이씨. 아니, 쟤 headshot 맞췄잖아. 분명히 맞았잖아. 아니, 왜? 그래도 저가 뭐 MVP고 뭐 졌지만 그래도 MVP고 13kill 했잖아. 쟤네들 왜 이렇게 못해? 그다 쟤네 4명이야. 아! 아, 아이씨, 짜증나. 아. 너무 딱 것이기는 나건 집중해.
나는 너 엄마는 왜 못해?
지금 이거 찍고 있잖아. 죄송합니다. 저희 동생입니다. 캐주얼 모드 한번 가겠습니다. 저 동생 찡찡거려갖고 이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됐지? 저 동생이 지금 녹화 찍으느라고 뭔가 난리거든요. 여러분, 댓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헤드샷. 점프. 야씨. 잘하는 사람 많네. 재밌겠네. 잘하는 사람 많네. 에이, 재밌겠네. 잘하는 사람 많아서 재밌겠네. 어! 오.
헛. 이 헤드샷. 우와, 헤드샷. 야, 헤드샷. 달려라. 다 죽었어. 내가 얼마나 잘하는 줄 알아, 이 자식들아.
아파.
발소리를 좀 내줘야 돼. 그래야지 걔네들이 아, 나 총 없는데 하면서 안 오지. 이 녀석들이. 올라오는 건가? 아, 진짜 올라오지 말라오. 수집 손잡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 곧 샷건 아니라는 거죠. 샷건, 샷건. 네. 응. 빨리 와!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있다요. 기다리고 있다요. 빨리 안 나오네요.
너무 점프.
사람 안 왔네.
여기서는 미안해요.
빨리 올라오. AK, 아, AK 대 권총이야, 하필이면. AK 대 권총. 너무했다, 야. 빨리 와. 심심하잖아. 좀 올라와. 발소리가 점점 멀어진다. 그러면 안 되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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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발소리 장난 아니게 들린다. 온다. 발소리 장난 아니다, 이거. 온다, 야. 아, 연이야! 아, 이거 진짜 온다. 아니, 왜 자꾸 발소리 멀어지는데?
아니, 뭐야, 바로 앞에 팀 죽었었네. 나 본 건 아니겠지? 혹시 발소리 듣고. 에이, 그럴 리가 없어. 와, come on. Come on. 발소리 잘 들린다고요. 어?
누구냐? 넌 뭐야?
AK 소리 장난이 들리고 나 혼자야? 아, 왜 발소 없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왜 올 것 같은데 안 오냐?
어디로 될 건데요? 왼쪽. 여기야. 내 옆에 있네.
발소리만 나지 오진 않아.
이거 아니에요.
발소리만 잔뜩 들리지.
네.
뭐야? 아, 뭐야. 바로 앞에 보급 있네. 그러면 밖에 나가도 되지.
네. 둘,
아, 뭐야. 아, 장전이야. 하... 여러분, 오늘은 여기에서 빠빠.